교회 학교 예배를 위한 설교 만들기. 두 번째, 하나님 중심의 말씀을 만들기 위한 준비. 5단계로 설교를 만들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첫 번째 단계. 성경 본문 읽기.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3번에서 5번을 읽어주세요. 두 번째 단계. 성경 본문 내용 파악하기. 본문 내용을 일어나는 사건을 중심으로 단락을 나누어주세요. 저는 본문 말씀을 6단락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단락. 1절에서 3절까지 동방 박사들의 예루살렘 도착과 소동. 두 번째 단락. 4절에서 6절까지 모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를 알게 됨. 세 번째 단락. 7절에서 8절까지 헤롯의 음모. 네 번째 단락. 9절에서 12절까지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고국으로 돌아감. 다섯 번째 단락. 13절에서 15절까지 애굽으로 피하시는 예수님의 가족. 여섯 번째 단락. 16절. 헤롯왕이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2살 이하 남자아이들을 학살함. 성경 본문 내용 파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동방에서 박사들이 찾아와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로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나고 헤롯왕은 메시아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몄다. 그러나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님을 경배한 박사들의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돌아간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있는 아기 예수님과 그 부모에게도 주의 사자가 지시해서 애굽으로 피하게 했다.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크게 화가 나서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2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을 모두 죽였다. 세 번째 단계. 성경 본문 내용 분석 및 연구하기. 1. 첫 번째 단락. 1절에서 3절까지. 1. 예수님은 언제 어디에서 탄생하셨습니까? 1절 A. 1절. 헤롯 왕 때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참고. 헤롯은 BC 73년에 태어나서 BC 40년경에 로마 원로원의 결정으로 유대의 왕이 되었으며 BC 4년경에 사망하였다. 그는 에서의 후손인 이두메 출신이었으나 유대인들의 호감을 사기 위하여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했다. 요한복음 2장 20절. 그러나 그의 부인 마리암네를 비롯해서 몇몇 친족 및 두 아들까지 살해할 정도로 잔인한 인물이었다. 그때에 누가 예루살렘에 왔습니까? 1절 B. 1절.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참고. 동방은 이스라엘의 동쪽을 의미하므로 이스라엘 동쪽에 위치한 지역 가운데 문화와 천문학이 발달한 페르시아나 바벨론 그리고 아라비아나 메대 등이 그 지역일 것으로 추정되어 왔다.
본문의 기록만으로 그 지역이 어디인지 단정할 수 없으나 천문학이 발달했을 뿐만 아니라 상당히 많은 유대인들이 거주하며 메시아의 출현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을 접할 수 있는 곳이었던 바벨론이 그중 유력해 보인다. 그들은 누구를 찾아왔습니까? 2절 A. 2절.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을 찾아왔습니다. 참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앗수르와 바벨론에 포로되어 흩어진 이후로 유대의 전통 및 예언들이 그 지역의 점성가들과 사람들에게 알려졌을 것이며 예수께 경배하러 온 박사들도 점성학적 지식과 더불어 유대 전통에 대한 연구를 통해 유대 땅에 위대한 인물이 탄생한 것을 알고 예루살렘까지 찾아왔을 것이다. 그들은 어떻게 그 왕의 탄생을 알게 되었으며 찾아온 목적이 무엇입니까? 2절 B. 2절. 그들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왕의 탄생의 별을 보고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 유대까지 찾아온 목적은 그 왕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참고. 박사들은 이번에 태어난 왕은 보통 왕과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렇지 않았다면 특별히 경배하러 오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온 것은 그가 수없이 태어나고 죽는 일반적인 왕들과는 다른 어떤 뛰어난 존재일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본문의 유대인의 왕은 단순히 유대민족을 다스리는 왕만을 의미하지 않고 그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는 표현이다. 그들은 왜 베들레헴이 아닌 예루살렘으로 왔을까요? 참고. 당시 박사들은 메시아가 태어나셨다는 사실만 알았을 뿐 그가 어디에서 태어났는지는 몰랐기 때문에 당시 유대왕궁이 있었던 예루살렘으로 왔던 것이다. 그들은 점성술의 연구와 유대 경전에 대한 이해를 통하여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 나타났을 때 메시아가 유대 땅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은 알 수 있었으나 6절에 나오는 미가의 예언까지는 알지 못했으므로 베들레헴이 아닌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것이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의 말을 들은 헤롯과 온 예루살렘 사람들은 왜 소동했을까요? 3절. 참고. 4절에서 헤롯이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말한 것을 그리스도로 바꾸어 말한 것으로 보아 헤롯은 박사들이 말한 그 왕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예언되었으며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았음이 분명하다. 이렇게 태어난 아기가 바로 메시아란 사실 때문에 헤롯의 두려움은 더욱 클 수밖에 없었다. 헤롯은 전에도 자신의 왕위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아내 마리암네와 두 아들을 죽이기까지 한 인물이었다는 것을 볼 때 메시아 탄생 소식은 그에게 얼마나 큰 초조감과 두려움을 가져다 주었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다. 그런데 예루살렘 사람들이 헤롯과 함께 근심하고 동요한 것은 잘 이해되지 않는다.
그들은 400여 년 동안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대하고 있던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헤롯 왕과는 달리 메시아 왕의 탄생을 두려워하고 소란스러워할 이유가 없었으며 오히려 환영하고 기뻐했어야 했다. 그러나 그들은 헤롯과 더불어 동요하고 심히 걱정하였다. 그 이유는 바로 메시아 탄생 소식이 자신들을 통치하고 있었던 헤롯의 신경을 더욱 날카롭게 하고 그의 잔인성이 나타나는 원인이 될까봐 두려웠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본문 내용 분석과 연구 2. 두 번째 단락. 마태복음 2장 4절에서 6절까지. 2. 헤롯은 그리스도가 나신 곳을 알기 위해 누구에게 자문을 구했습니까? 4절. 4절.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겠는지 물었다. 참고. 헤롯은 자신의 지식으로는 메시아 탄생지를 짐작조차 하지 못하였으므로 율법과 예언에 대하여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자들을 소집하여 자문을 구하였다. 헤롯 왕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그리스도의 탄생 장소에 대해서 집요하게 물었음을 잘 보여준다. 그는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그리스도의 탄생 장소를 알아내 살해하겠다는 결심으로 탄생 장소가 어디인지를 계속해서 물었던 것이다. 선지자의 글에 의하면 그리스도는 어디에서 나십니까? 5절, 6절 A. 6절. 선지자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참고. 미가서 5장 2절 표현은 미가 당시 베들레헴이 최소한의 행정구역 단위를 이루는 데 필요한 1000명의 인구도 되지 않았던 작은 촌락이었음을 지적한 것이다. 이러한 내용을 본문처럼 변형시킨 마태의 의도는 메시아가 탄생할 성읍이라는 의미에서 베들레헴은 구속사적으로 매우 귀중한 장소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한 것으로 보인다. 미가서 5장 2절 말씀에서 예언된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6절 b. 6절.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참고. 본문은 사무엘하 5장 2절에서 여호와께서 다윗 왕에게 하신 말씀이었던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라는 말씀을 일부 인용한 말씀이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목자는 1차적으로 다윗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다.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미가서 5장 4절에서 다윗에게 적용되었던 이 목자의 이미지를 장차 오실 메시아에게 적용시켰으며 마태는 이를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게 다시 적용시킨 것이다. 본문 내용 분석과 연구 3. 세 번째 단락. 마태복음 2장 7절에서 8절까지. 3. 헤롯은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무엇을 물었으며 어떤 부탁을 했습니까? 7절, 8절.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찾거든 자신에게 알려서 자신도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고 부탁했어요. 참고.
헤롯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통해 그리스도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들은 직후에 급하게 박사들을 불렀다는 것을 암시한다. 여기서 가만히로 번역된 단어 라드라는 아무도 모르게 비밀스럽게 라는 의미의 부사이다. 그리고 헤롯이 박사들에게 별이 빛나기 시작한 때를 물은 것은 그리스도가 바로 그 시각에 태어났다고 믿었기 때문이며 그 시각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스도를 찾아내 죽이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박사들에게 자세히 물은 것은 예수 탄생에 관한 정보를 정확히 알아냈다는 의미가 강하다. 이러한 그의 숨은 의도가 무엇입니까? 참고. 헤롯 왕은 예수를 경배할 목적이 아니라 죽일 목적으로 박사들에게 소식을 알리라고 한 것이었으나 박사들은 이를 알아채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자신의 왕위를 위협하는 아기 예수를 처치하려는 음모를 성사시키기 위해서였음이 분명하다. 본문 내용 분석과 연구. 4. 네 번째 단락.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2절까지. 4. 박사들은 어떻게 왕에게로 인도되었습니까? 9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해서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습니다. 참고. 9절은 별의 출현과 인도가 박사들이 생각하기에 매우 뜻밖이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그리고 이는 별이 박사들의 길을 그들 고향으로부터 예루살렘까지 계속 인도했던 것이 아니라 사라졌다 다시 나타났음을 암시한다. 박사들은 그들을 인도하는 별을 보고서 유대왕 메시아가 탄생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의 거리는 약 10km도 되지 않으므로 별의 움직임은 비교적 미세했을 것이다. 그때 그들은 얼마나 기뻐했습니까? 10절. 그들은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습니다. 참고. 10절을 통해서 박사들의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다. 그들은 별이 메시아 탄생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며 그 장소를 확실히 알게 해준 것에 대해서 형용할 수 없이 기뻤던 것이다. 확신을 주시는 기쁨이었다. 그들은 어디에 들어갔나요? 그리고 아기 예수님께 무엇을 드렸습니까? 11절 A. 아기 예수님이 계시는 집에 들어갔습니다. 마굿간이 아닙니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참고. 박사들은 아기 예수에게 신적인 경배, 즉 예배를 드렸다. 유대인들은 단 한 사람도 아기 예수를 찾아 경배하지 않았는데 이방에서 온 박사들은 멀리에서부터 와서 경배했던 것이다. 그리고 참고로 누가복음 2장 15절에서 20절에는 목자들이 예수가 누워있는 구유를 찾았지만 아기 예수님에게 경배했다는 언급이 없다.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드린 세 가지의 예물, 황금, 유향, 그리고 몰약은 상징성을 갖는 예물이라는 것이 지배적인 견해이다. 황금은 예수의 왕권을, 유향은 신께 드리는 제의적 용도로 쓰이던 물질이라는 점에서 예수의 신성을, 그리고 몰약은 시체에 발라 방부제로 쓰인다는 점에서 예수의 수난과 죽음을 상징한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동방 박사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습니까? 12절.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은 말씀에 순종해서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습니다. 참고. 하나님은 박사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헤롯에게로 되돌아가 아기 예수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할 것을 염려해서 초자연적인 계시로서 그들에게 결코 되돌아가지 말라고 지시하신 것이다. 예루살렘이 베들레헴보다 북쪽에 위치해 있으므로 박사들이 헤롯을 확실히 피하기 위해서는 사해 남단의 길로 갔을 것이고, 아니면 가나안 땅을 최대한 빨리 빠져나가기 위해서였다면 사해 북단의 길로 갔을 것으로 추측된다. 동방 박사들은 헤롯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다. 그것은 그들이 경배한 아기 예수가 분명히 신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확신했기 때문이며 그가 헤롯에 의해 위기에 처해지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다. 본문 내용 분석과 연구. 5. 다섯 번째 단락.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까지. 1. 하나님은 왜 아기 예수님을 애굽으로 피하게 하셨습니까? 13절에서 15절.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참고. 직역하면 왜냐하면 헤롯이 그를 죽이려고 그 아기를 찾을 것이기 때문이다이다. 13절은 4개의 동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없이 실천할 것을 촉구하며 급히 해야 될 일과 지속적으로 해야 될 일을 세밀히 구분하여 지시하고 있다. 그들은 밤에 출발했는데 이는 헤롯의 눈을 피하기 위함이었음과 동시에 아기 예수의 생명이 위험에 처한 위급한 상황을 맞아 잠시도 지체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베들레헴에서 애굽의 변방까지는 120km가 넘는 아주 먼 거리이다. 게다가 도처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교통수단도 제대로 발달하지 않았던 열악한 상황이었음에도 그들이 안전하게 그곳까지 이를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독생자를 통하여 구속사를 이루시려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이 함께하였기 때문이다. 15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참고.
호세아 11장 1절은 하나님이 과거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사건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하다. 호세아는 애굽이 이스라엘의 영원한 거주지가 아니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영원한 기업인 가나안으로 출애굽했듯이 예수 그리스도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으로 불러내신 것으로 묘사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구약에 예언된 바와 같이 이스라엘 땅에서 살아야 했으며 유월절 어린 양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했으므로 애굽에 계속 거주해서는 안 되었던 것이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죄와 사망을 상징하는 애굽에서 불러내신 것은 장차 예수께서 영적 이스라엘을 멸망의 올무에서 구원해내실 것을 예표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과 예수 그리스도가 애굽에서 나온 것의 유기적 관계는 충분히 성립된다. 본문 내용 분석과 연구 6. 여섯 번째 단락. 마태복음 2장 16절. 6. 헤롯은 자기 권세를 지키기 위해 어떤 잔혹한 짓을 했습니까? 16절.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두 살 이하의 모든 사내 아이를 죽였다. 참고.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사실을 알고 격분한 것이 바로 베들레헴과 그 지경의 두 살 이하의 사내 아이들을 죽인 것의 원인이 되었음을 보여준다. 그 지역은 베들레헴을 포함한 사방 모든 지역이었다. 이처럼 베들레헴 인근 지역까지 유아살해의 대상지로 삼은 것은 헤롯의 잔인함과 권력에 대한 집요함을 잘 보여준다. 또 헤롯은 베들레헴에 있는 아이들을 무계획적으로 살해하지 않았다. 그의 살해 지시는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함이었으므로 예수의 나이를 추정하여 그 범위 안에 든 사내 아이들만을 죽였던 것이다. 그리고 박사들에게 알아본 시간이란 별이 그 박사들에게 맨 처음 나타난 때를 의미하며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였다는 것은 동방에서 별이 박사들에게 나타난 때가 유아살해 당시로부터 약 2년여 전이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네 번째 단계. 성경 본문 중심 주제 찾기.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6절. 생각해보기. 하나님은 왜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지 않으셨을까요? 동방 박사들이 오는 길에 별이 사라지지 않고 끝까지 베들레헴으로 인도했다면 예수님과 가족이 애굽으로 피하지 않아도 되지 않았나? 생각해보면 이 일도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메시아가 탄생했지만 유대인들은 알지 못했고 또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방의 박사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통해서 정확한 장소까지 찾아내게 하셨습니다. 메시아가 오기만을 기다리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동방의 박사들을 통해 메시아가 오셨음을 알려주었지만 그들은 어느 누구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찾아가지도 경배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숨기지 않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았고 또 어떤 사람은 메시아를 거부하고 없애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동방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며 예루살렘으로 찾아온 놀라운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을 찾지도 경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헤롯은 그 표적을 보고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자신의 계획이 실패하자 많은 아이들까지 학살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 탄생의 표적을 믿고 찾아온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표적을 믿고 따라가지만 믿지 않는 자는 따르지 않습니다. 또 반대하는 자는 그 표적을 없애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인도해 주시며 그들과 함께 해 주십니다. 그들은 실패할 수 없고 패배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며 그 승리를 완성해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영생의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표적을 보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인도해 주시며 그들과 함께 해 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 주시고 영원한 나라로 인도해 주십니다. 중심 주제. 끝까지 함께 해 주시는 하나님. 다섯 번째 단계. 성경 본문 중심 주제로 설교 만들기. 오늘 분석한 중심 주제를 가지고 만든 설교는 다음 영상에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